소크라테스가 플라톤에게 영향을 준 건 자네도 인정하겠지.
그건 그렇지만 소크라테스가 세계를 구성하는 만물을 통해 형태를 처음 설명한 철학자란 걸 주장한 사람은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였어요. 반면에 플라톤은...
미스터 거스! 미스터 거스! 문제가 생겼어! 피자 스티브가 사라졌어!
그게 뭐가 문제죠?
장난치지 마, 미스터 거스! 오, 피자 스티브, 너 어디 있는 거니? 내 소중한 느끼한 친구야! 어허! 여기 있니? 이 안에 숨어있는 거니? 어서 나오렴, 귀염둥이 피자 스티브! 이 방에도 없는 것 같아! 아하하하하. 캠핑카를 샅샅이 뒤졌는데도 얘가 아무데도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걔 방에 가봤는데 불길한 신호가 엄청 많더라고.
불길한 신호? 뭐요?
분위기가 심각하지, 미스터 거스.
괜찮아요. 걘 분명 이 근처에 있을 거니까.
피자 스티브! 미스터 거스! 저것 봐! 내가 또 다른 단서를 찾았어. 따라와. 다 쓴 구강 청결제 통이야. 이것도 봐! 이건 뭐지?
이건 확실히 비듬이에요.
쉿! 미스터 거스, 생각 중이잖아. 아마 우가가가 이가가가 우가가가 이가 아우야 아우야 음야 음야. 역시 내가 생각한 대로야. 이건 요정의 비듬이야. 근데 저길 봐. 벽에 난 구멍을 향하고 있잖아. 피자 스티브를 데려간 녀석이 이 구멍을 통해서 나간 거야.
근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반짝거리는 깃털에 요정의 비듬, 구강청결제. 아, 그거다. 이런 짓을 할 자는 딱 한 명밖에 없어요.
오, 세상에, 네 말이 맞아. 바로 로봇보이야.
지금 방금 누가 날 불렀어?
이 끔찍한 괴물아! 대체 피자 스티브를 어떻게 한 거야? 감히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걔 아니에요, 엉클 그랜파. 이빨 요정의 짓이라고요.
이빨 요정이라고? 그럼 진작 말하지. 미안해, 로봇보이.
아니요, 괜찮아요, 엉클 그랜파. 절대 잊지 않겠다.
그나저나 이빨 요정을 어떻게 찾지, 미스터 거스? <laughs> 바닥에는 달랑이 쓸데없는 종이 한 장 빼곤 단서도 없어. 뭐라고 적혔냐면 이빨 요정의 일주일 계획표래. 코나 불어야지.
당장 이리 줘봐요. 이 계획표를 보면 요정은 내일 밤 호순이의 방에 찾아올 거예요. 요정은 이빨에 집착한다는 점을 이용하자고요. 그래서 말인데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 아이고 내 등! 이 밑에서 이빨 냄새가 진동을 하네. 도대체 뭐가 있을까나? 오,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이빨이구나. 지금까지 내가 돌아다니면서 본 이빨 중에 이렇게 큼지막한 애들은 너희가 처음인 것 같아. 자, 이리 오렴. <laughs> 오, 오늘 완전 횡재네. 자, 지금부터 너흰 여기서 지내는 거야, 왕이빨들아. 그럼 푹 쉬도록 해.
이제 아무도 없어요. 요정이 돌아오기 전에 계획대로 움직이죠.
그래, 알았어. 내가 확실하게 움직여볼게. 자, 움직인다. 어때, 미스터 거스? 어? 이 정도면 됐어?
엉클 그랜파, 아니죠. 이빨 요정이 돌아오기 전에 얼른 피자 스티브를 찾자는 얘기였다고요.
그런 거야? 피자 스티브, 너 여기 있니?
여기는 왠지 모르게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이건 피자 스티브의 선글라스 같은데. 여기요, 엉클 그랜파, 이것 보세요.
그보다 먼저 너부터 와줘. 이제부터 난 던니 그랜파야.
엉클 그랜파, 제발 좀 집중하라고요.
피자 스티브! 스티브야, 너 여기 있어?
남의 집 문 막 열지 마요.
피자 스티브!
피자 스티브.
어딨니? 어? 설마 이거 그건 아니겠지?
그거 맞거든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진짜 이빨로 만든 덫이에요.
미리 말하는데 포기해요. 여기서 나갈 방법은 없으니까.
피자 스티브! 살아있었구나. 얼마나 걱정 많이 했는데.
이게 다 어떻게 된 건지 제대로 설명해.
그건 내가 설명해주겠어. 너희들의 그 잘난 친구 때문이지. 저 당돌한 피자가 매년 베개 밑에다 가짜 이빨을 넣어놓고 나한테 꼬박꼬박 동전을 받아갔어.
이빨 요정 녀석, 드디어 이렇게 만나는군.
내가 얘기할게. 이빨 요정 녀석, 드디어 이렇게 만나는구나. 피자 스티브, 왜 이빨 요정의 돈을 받아 챙겼어?
뭐래니? 난 저 여자 말 도통 모르겠걸랑요?
아, 그러셔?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빨이 아니라 흰 돌멩이를 줄에 이어놨잖아.
<laughs> 그건 왜 그랬는지 알아듣게 설명해 줄게.
그리고 이건 나무 조각 같다.
그래, 나무 맞아.
그게 저 맹랑한 녀석이 자기 베개 밑에 넣어뒀던 것들이야. 이빨처럼 보이려고 하얗게 색칠까지 했다고.
부끄러운 줄 알아, 피자 스티브.
에이, 이러지 마. 그동안 나랑 잘 거래해놓고 지금 와서 이러면 어쩌자는 거니? 나도 나름 생각해서 넣은 거야. 이빨 요정한테 해마다 다른 걸 주려고 고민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른다. 이 정도면 착한 일 한 거지.
아, 그러셨어? 그럼 이런 말도 알겠네. 착한 일을 한 자에겐 복을 내리나니. 그럼 이번엔 거기 둘, 요정의 구역을 마음대로 침범한 건 심각한 범죄야. 그러니 셋 다 날 속인 죄값을 물어야 할 거다. 내 돈을 뺏고 내 집에 마음대로 들어왔으니 그에 대한 죄값은 이빨 괴물 만나기다. 썩은 이빨에서 나오는 고름의 힘으로 너희에게 명하노니 땅속 이빨 괴물과 싸우도록!
그러지 말고 우리 얘기 좀 해.
<laughs> 아, 난 그러기 싫은데. 최후를 맞이할 생각이랄까.
어디 안 좋아, 이빨 요정?
아, 내가 신경통이 좀 있어. 아, 이렇게 아픈지 수백 년은 된 것 같아.
그 심정 잘 알아. 나도 수백 년 넘도록 오래 살다 보니까 온갖 종류의 신경통을 다 알아봤거든. 날 낫게 해주는 사람이 어디 없나 엄청 많이 찾아다니기도 했어. 다들 모여봐. 이봐, 이빨 요정 아가씨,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정말이야? 어떡해?
대신 도와주면 피자 스티브를 용서하고 우릴 집에 돌려보내줄 거야.
아, 그래, 그래. 내 신경통만 없애주면 뭐든지 다 해줄게. 아, 정말이지 너무 고마워 얘들아. 이빨로 만든 코르셋을 입었더니 신기하게 등이 하나도 안 아픈 거 있지? 게다가 이 보정 속옷 말이야, 몸매까지 예쁘게 잡아주는 것 같아. 그렇지 않니? 아무튼 이번엔 내가 약속을 지킬 차례지. 그럼 잘 가. 앞으로는 양치질도 잘하고.
이제 집에 가면 되겠다.
네, 근데 이 몸은 좀 아프네요. 그래도 일이 잘 해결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러게 말이야, 이번 거래는 성공적이었어. 나 이번에 정말 잘했지.
와, 잘 어울리는데요, 엉클 그랜파. 여러분, 제가 진심으로 약속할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는 절대 아무도 속이는 일은 없을 거예요. 다들 걱정 말아요. 저 이번에 확실하게 정신 차렸다고요.
호호! 너처럼 장난이 심한 친구는 내 평생 처음이로구나. 이번엔 반성했다니까 나한테 안 줬던 감사 선물부터 내놔라!
이놈의 입방정이 문제잖니.
하! 눈싸움 이겼어. 어마옵소서, 이거 상태가 안 좋아. 환자의 백혈구 상태가 엄청 이상해.
엉클 그랜파 박사님, 지금 보고 있는 건 박사님의 콧수염이에요.
아이구야. 버터칼 준비. 가위. 오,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 아이고야. 어, 피자 스티브, 강력 접착 테이프.
잠깐만요, 엉클 그랜파. 저 지금 휴대폰 앱으로 데이트 상대를 찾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당장 테이프 내놔! 야, 이건 좀 너무 강력한데.
엉클 그랜파, 환자 상태가 위험해요.
겁먹을 거 없어. 나 몰라. 엉클 그랜파 박사야. 의사로서 아픈 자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히포크라테스 선서까지 외운 몸이라고. 자, 피자 스티브 잘 들어. 신맛 나는 크림 한 통. 제발 먹혀라. 성공해야 돼. 제발 제발. 어? 설마 끝난 거야?
다 끝났어요, 엉클 그랜파.
난 아직 배고픈데.
전 엄청 고파요.
나도 잤니?
핫도그 먹으러 가자.
제가 좋은데 알아요. 조금만 내려가면 돼요.